큰 실수를 저지른 신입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서장은 그를 당장 해고하라고 소리치고 있죠. 자, 여러분이 이 회사의 대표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은요, 이천오백 년 전의 고전에서 찾은 오늘날 어쩌면 가장 강력할지도 모를 리더십 모델, 바로 무위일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현대기업의 어떤 위기 상황에서 이야기를 시작해서요. 그 해답을 아주 오래전 순임금의 지혜에서 찾아볼 겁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지금 심각한 위기에 빠진 한 회사가 있습니다.
이 생각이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 김수현 대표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뭐랄까 경영 철학 같은 거였죠. 그는 논어에서 얻은 이 지혜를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날이었어요. 박준호 부서장이 거의 문을 박차고 들어오다시피 씨이오 사무실로 들이닥친 거죠. 그는 신입사원의 실수 때문에 격분해서 당장 아주 엄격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데 김수현 대표는요, 화를 내기는커녕 정말 놀랍도록 차분하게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질문을 던집니다. 비난이 아니라 배움과 해결에 딱 초점을 맞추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이런 특별한 리더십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해답은요, 놀랍게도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공자의 논어에 그 답이 있었죠. 바로 이 구절입니다. 여기서 공자가 전설적인 성군, 순임금을 딱 예로 들면서 무위이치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꺼내놓는 거죠.
그러니까 순임금은 막 뭘 억지로 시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의 덕, 그 인격만으로 나라를 효과적으로 다스렸다는 거예요. 이야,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무위일치라는 건요, 힘으로 꽉 누르는 게 아니라 리더의 선한 영향력으로 사람들이 마음에서 우러나서 스스로 따르게 만드는 리더십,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행동 없이 다스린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정말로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걸까요? 에, 설마요. 전혀 아니죠. 보세요. 기존 리더십이 이거 해, 저거 해 명령하고 통제하는 방식이었다면 무위일치 리더십은 완전히 다릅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솔선수범을 보여서 사람들이 아, 저렇게 해야겠다 하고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억지로 하지 않음이라는 건 그냥 얻어지는 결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사실 리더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치열하게 자기 자신을 닦는 그런 깊은 내면의 노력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논어 원문에 나온 핵심 글자, 그 첫 번째 열쇠가 바로 이 공입니다. 스스로를 공손하고 경건하게 대하는 마음, 모든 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열쇠는 바로 정입니다. 바를 정. 리더가 스스로 똑바로 바르게 서 있을 때 그 조직 전체의 기준도 바로 선다, 뭐 이런 의미죠.
자, 그럼 다시 우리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김수현 대표의 이 철학, 과연 회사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정말 궁금하죠? 김 대표는요, 그 실수를 처벌의 대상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배우는 기회로 삼았어요. 실수해도 괜찮아. 거기서 배우면 돼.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준 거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심리적으로 안전한 문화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회사는 단순히 문제 하나 해결한 게 아니었어요. 조직 문화 자체가 완전히 긍정적으로 바뀐 거죠. 서로 탓하기보다 도와주고 혼자 끙끙 앓는 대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위기의 중심에 있었던 바로 그 신입사원의 말이 이 리더십이 사람에게 어떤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가장 잘 보여주는 증거 아닐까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뭐 다 씨이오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 오래된 지혜를 우리 일상에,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결국 무위일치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딱 하나입니다. 진짜 영향력은 당신이 뭘 하느냐, 그 행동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에서 나온다는 것. 정말 깊은 통찰이죠.
이 철학을 실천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세 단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남을 바꾸려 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공손히 대하고 내면을 닦는 거예요. 공. 둘째, 백마대 말보다 한 번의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는 거죠. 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을 통제하려 하지 말고 그들이 스스로 길을 찾을 거라고 믿고 힘을 실어주는 겁니다.
자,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무언가를 억지로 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크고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은 과연 어디일까요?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